한번 이렇게 돌이키시고요. 환기시키시고, 그리고 저희가 얼마 전에 그 매일 성경도 했던 부분이 있어서 약간의 그 앞부분은 이제 복습한다, 복습한다는 의미를 갖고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생각을 다시 떠올렸으면 좋겠고, 어, 일단 저희가 한, 제 생각에는 한 네 번에 걸쳐서 그냥 서론에 대한 이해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 뭐 오늘 다음 주 한 네 번에 걸쳐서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본문으로 이제 강의를 좀 들어가려고 계획하고 있고요. 일단 이제 그 여러분의 생각을 다시 한번 이렇게 떠올리시면서 일단 요한계시록은 이제 어떤 종류의 책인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어, 이제 구약은 그렇다 치더라도 신약 성경은 대부분 일 세기에 다 쓰여졌어요. 일 세기에 쓰여졌고, 그리고 당연히, 어, 성령을 통해서 이제 이, 어, 하나님의 말씀이 쓰여질 때는 당연히 이제 저자가 있습니다. 저자가 당연히 있고, 그리고, 어, 받는 이제 수신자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연도는 말씀한 대로 이제 일 세기라고 말씀했어요. 뭐 빠르, 빠르면 오십 년도, 거의 계시록은 거의 제일 뒤에 쓰여진 책으로 성, 신약 성경 중에서 거의 이제 구십오 년경으로 지금 이제 대부분 봅니다. 이전 세대는 계시록의 저자를 누구로 봤냐면, 어, 네로로 봤어요. 왜 네로는 이제 왜 그러냐면, 어, 계시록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뭐 박해나 뭐 핍박이나 막 뭐 순교나 이제 그런 죽음에 관한 것들이 있죠. 좀 그 어떤 고통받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내용들이 많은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의 학자들은 아 그러면 거, 그 시대에 가장 맞는 그 황제는 누굴까? 시대는 어떨까라고 연구를 하다가 아 그러면 네로밖에 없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네로 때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위대한 어, 주님의 제자 두 분이 순교당하시죠. 우리가 이제 잘 아시는 베드로가 순교당하신 걸로, 그리고 어, 사도 바울이 순교당한 걸로 보통 그렇게 봅니다. 어, 사도 바울은 어, 참수를 당했다고 얘기하고요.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서 이제 죽은 걸로 이제 그렇게 이제 전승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 둘 차이, 죽음의 차이는 뭔지 아시죠, 여러분? 어, 시민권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이제 그런 죽음조차도, 그러니까 로마, 로마인들은 그래요. 로마 시민은, 로마 시민은 어, 고통을 겪지 않고 죽을 권리 같은 것들을 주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런 부분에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어, 이렇게 크게 고통을 겪지 않고 한 번에 이게 참수당한 걸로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약간의 후대 학자들은 아, 연구를 합니다. 연구하다 보니까 어, 요한계시록 안에는 뭐 박해, 뭐 핍박, 뭐죠, 또 뭐, 뭐 순교, 막 그런 내용도 많이 있지만 어, 그렇지 않은 내용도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쭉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아, 오히려 네로 시대보다는 어, 누구 시대가 훨씬 더 지금, 어, 계시록의 시대적인 상황에 맞냐면 기억나십니까?
황제 도미티안입니다. 도미티안. 어, 팔십일 년에서 구십육 년까지 통치했고요. 그러니 계시록은 거의 한 구십오 년경, 그의 통치 거의 마지막이죠. 마지막에 기록된 걸로 보통 이제 그렇게, 어, 정설이 이제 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 이런 상황을 겪고 있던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시대적인 그리고 역사적인 아픔이 있고, 예를 들면 고통도 있고, 뭐 박해도 당연히 있겠고, 내지는 차별도 있겠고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겪는 여러 가지 환난들, 곤고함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에게 사도 요한은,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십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을 품고서 이 말씀을 보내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과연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해 왔던 이천 년 후에, 삼천 년 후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시기에, 시점에 주님이 다시 오신다. 대부분 이제 계시록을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많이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잘 아시는 구십이 년경인가요? 우리 다미 선교회라는 데 잘 아실 겁니다. 시월 이십팔일인가요? 주님의 그 휴거 얘기하고 주님 오시는 거 얘기하다가 어, 꽉 났죠. 그분은 아마 감옥살이 좀 한 걸로 알고 있고, 참 되게 아이러니한 게 여러분, 그분 그 이 땡땡 목사라고 하시는데, 어, 시월 이십팔일에 만약에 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이죠. 그날에 주님이 오시면, 그리고 휴거가 되면 이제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직업도 포기하고 직장 다 포기하고 뭐 예를 들면 적금 깨고 주식 바꾸고 비트코인 다 바꾸고 막 그래서 교회다 헌납 많이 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본인은 정작 한 게 없어요. 여전히 주식하시고, 예를 드는 겁니다. 여전히 주식하시고 여전히 은행에는, 은행에는 많은 돈이 있고, 이제 그걸 보고서 그러는 거죠. 아, 이 사람 사짜구나. 만약에 본인이 진짜 그런 확신을 갖고 진짜 맞아, 구십이 년에 주님이 오셔, 시월 이십팔일에 주님이 오셔라고 생각했다면, 그게 자기의 진짜 확신이고 신념이었다면 당연히 그분도 다 파는 게 맞지 않습니까? 주식 팔고 비트코인 팔고 은행 예금 다 팔고, 그죠? 적금 다 해지하고 진짜 교회에다 올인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은 정작 아무것도 판 게 없어요. 즉 그 얘기 뭐예요? 사법부가 판단할 때는 뭘로 본 겁니까? 아, 이 사람은 자기는 믿고 있지 않구나라는 것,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 그런 해프닝들이 왜 일어난다고요? 지금 저희가 보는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언제 오시겠지? 여러분, 지금 금방 말씀했어요. 일세계 그런 어려운 일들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뭐 환난을 겪든 아니면 차별을 겪고 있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이요, 이천 년 후에, 삼천 년 후에 오신다는 게 그들에게 어떤 메시지도, 어떤 메시지로 그들의 삶을 움직이냐는 거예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지금 내가 너무 힘든데, 주님이 이천 년, 삼천 년에 와요. 그게 지금 내 삶하고 무슨 상관이 있지? 조금만 생각하시면, 조금만 생각하시면 여러분 속지 않을 수 있습니다. 참 죄송하지만 목사님들이 사 장 이후부터는 계시록을 거의 다루지 못합니다. 어, 저는 늘 이제 그렇게 주장을 해요. 어, 나만 잘났다. 아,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시간이 많이 부족해요. 목사님들이 연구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부족해요. 역량은 충분히 되신다고 저는 봐요. 계시록 시간 앉아서 저는 어, 이것만 앉아서 오 년, 육 년 논문을 쓴 사람이에요. 딴 거 안 하고 요것만 쓴 겁니다. 그러니까 하죠. 아, 저도 하는데, 저도 하는데 다른 목사님이 못 하시겠어요? 근데 이제 목회 현장에 들어가서 워낙 할 일이 많으시잖아요. 이것저것 하다 보면 진짜 앉아가지고 오, 육 년 동안 나 계시록 공부해야지 그럴 수가 없단 말이에요. 만약 그런 시간이 주어지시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실상 아, 말씀인데 참 그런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는 게 되게 많이 아쉬움이 남고, 지금 이제 본문에 이제 저희가 보지는 않겠지만 일단 이제 본문을 가면서 저희가 강연을 하겠지만 이제 그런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 가지 차별, 뭐, 뭐 박해도 물론 있겠죠. 여러 가지 뭐 자기, 자기 만족, 어, 익숙함에 빠져 있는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메시지는 뭐겠어요? 주님이 이천 년 후에, 삼천 년 후에 오세요. 여러분 그분의 종말을 기대하시면서 살아가셔야 돼요. 휴가가 조금 있으면 이제 휴가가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올 겁니다. 올 겁니다. 그림자가 그림자가 느껴지고 발소리가 들리십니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를 뭐를 요구하겠어요? 성경 우리에게 뭘 요청하시겠어요? 제가 예를 다시 들어볼게요. 여러분 지금 우리 신앙생활을 강타하는 게 뭡니까? 제가 뭐라 그랬죠? 세속화입니다. 세속화의 물결이 한국교회를 강타하고 있어요. 너무 세상 문화가 발달이 돼가지고 기독교 문화가 자리 잡을 공간이 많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지금 만약에 요한이 있잖아요. 다시 한번 계시록 이를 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무슨, 무슨 메시지를 보낼까요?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시대에 무슨 메시지를 보내겠습니까? 주님이 삼천 년, 이천 년에 오십니다. 그런 메시지를 보낼까요? 그렇지 않죠. 뭘 보내시겠어요? 야, 너희들 많이 힘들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 세속화의 물결에 너희가 지금 꽉꽉 너희를, 그 세속화란 놈이 너희 삶을 완전히 집어삼키고 있지. 거기에 너희가 맞짱을 뜰 수 있는 믿음과 신앙이 필요하지. 말씀 위에 너희가, 그리고 기도 위에 너희가, 너희 삶이 이 공동체가 든든히 세워져 갔으면 좋겠어 라는 메시지를 만약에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이를 쓴다고 생각하면 지금 이 시대예요. 그러면 그런 메시지를 보내지 않, 않을까요, 여러분?
주님이 이천 년, 삼천 년에 오시니까 너희는 그날을 기다려라는 메시지보다 지금 세속화의 물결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야, 너희들 인내하면서 세상 바라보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너희가 해나갔으면 좋겠어. 그의 증언은, 그의 증언은 뭐라고요? 참인 줄 너희가 아니? 라는 메시지요. 아까 말씀한 대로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는 네로 시대 때 순교당한 걸로 본다고 얘기했어요. 네로가 어떤 시대라고 말씀했습니까? 아주 어려운, 혹독한, 사실상 겨울 같은 그런 시기를 보냈던 그분들이 그 당시에 순교를 당하세요. 가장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어떻게 보면 믿음의 우리 조상님들이 그 어려운 시대를 사실상 믿음으로 그리고 신앙으로 자기의 생명을 초개같이 버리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 한번 와볼까요? 과연 우리가 베드로 같은, 그리고 사도 바울 같은 진짜 죽으면 죽으리라의 그런 믿음과 신앙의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사람들이 과연 이 시대에 얼마나 있겠느냐. 너무 좋은 시대를 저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 여러분 추석을 이제 보내시고 이제 왔다 갔다 왕복하신 분도 있고 막 그러실 텐데, 여러분 옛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희 청년 때, 뭐 중고등학교 때 하면 한 삼십 년, 벌써 삼십 년 넘, 사십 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명절이 왔어요. 뭘로 이동하십니까? 제일 먼저 뭐 어디로 가십니까? 저는 용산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시외버스 터미널. 그죠? 잘 예약하면 기차 있고요. 저희들 승용차 없었습니다. 승용차 있는 집 많지 않았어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렇죠. 요즘은 승용차가 없는 집을 찾기가 힘듭니다. 가는 곳곳마다 승용차. 너무 좋은 시대를, 너무 안락한 삶을 저희가 살아내고 있어요. 이거를 여러분 믿음하고 연결시켜 보세요. 신앙의 위기 아닌가요? 믿음의 위기 아닙니까? 그 어려운 시대에는 여러분, 저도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꼬맹이 때, 초등학교 때 놀다가요, 내 마음속에 갈등이 생겨요. 저희 그때 수요, 수요 예배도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때. 막 놀다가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있죠. 아, 나 교회 가야 되는데. 그래서 진짜로 교회로 달려갔던 기억도 있고, 때론 에이, 오늘은 놀아야지 하면서 놀았던 기억도 있고, 초등학교 때입니다. 어떻게 보면 훨씬 더 믿음을 지키기 좋은 시대는 참 힘들지만 어렵지만 지금 이 세속화의 물결에 쌓여있는 지금 시대보다 오히려 네로 시대가, 오히려 육십, 칠십의 시대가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물론 많이 불편하지요.
아, 계시록은 여러분 그런 책입니다. 지금 도미티안 아래요. 여러 가지 역사적인 상황, 일들이 벌어집니다. 차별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순교까지 당할 수 있어요. 때로는 그 세속화의 물결에 편승해서 그냥 익숙한 삶을, 그냥 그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익숙한 삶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이제 일곱 교회 보면 그런 게 나오겠죠. 익숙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그들에게 뭔가 메시지를 주고 싶은 거예요. 무슨 메시지겠습니까? 야, 너희들 좀 깨어났으면 좋겠는데. 야, 너희들 첫사랑을 한번, 첫사랑 한번 다시 한번 회복했으면 좋겠는데. 이 환난이 마지막이 아니라 이 환난을 통해서 너희가 훨씬 더 그리스도에게 더 가까이 갈 수 있지 않겠니? 어, 보통 여러분 그 계시록과 요한계시록과 같은 책들을 보통 그 당시는 그 묵시 문학이다라고 얘기해요. 요게 비씨 이 세기 정도부터 이제 이렇게 요런 형태가 많이 이렇게 일어났거든요. 어, 물론 유대 묵시도 있고요. 약간 어려울 수 있지만 유대교에서 나온 유대 묵시도 있어요. 예를 들면 아브라함의 묵시, 뭐 바룩서 같은 건 유대 묵시라고 얘기하고요. 요한계시록 같은 책들은, 말씀들은 우리가 보통 기독교 묵시라고 얘기를 해요. 요 묵시 문학을, 묵시서를 보통 뭐라고 얘기하면 위기나 박해 문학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위기 때 내지는 박해가 있을 때 그들을, 그들에게 뭔가를 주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뭔가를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를 사용합니까? 이런 묵시서, 뭐 계시록이 됐든 아니면 뭐 아브라함의 묵시가 됐든 이런 묵시서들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예를 하나 다시 들어볼게요. 여러분 이제 저희가 지금 어 우리가 이제 일제라고 하는 게 좀 이렇게 편하게 일제 강점기를 지나고 있다 생각해 보세요. 강점기 지나고 있는데, 아, 내가 이 백성을 뭔가 위로하고, 우리 백성을 뭔가 위로하고 싶은 거예요. 아, 내가 뭘로 위로하지? 우리 백성들이, 특히 우리 기독교인들이 너무 어, 박해를 겪고 있으니까, 아, 내가 우리 크리스찬들을 뭔가 위로하고 싶은데 내가 재주가 없네. 아, 아 맞아. 내가 목소리가 나쁘지 않아요. 거기서부터 아마 케이팝이 나왔을 수도 있어요. 노래로, 찬양으로 내가 이 백성을 내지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로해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노래 찬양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 찬양이 그들의 입에서 입으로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그들의 삶의 위로를 채워주는 것 같은 거 이해하시겠습니까? 묵시문학이 그런 거예요. 이 묵시문학이란 글을 통해서 그 땅의 위기와 박해를 살아가고 있는 그 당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뭘 준다고요? 뭘 줍니까? 위로와 소망을 줍니다.
그 백성들에게 주님의, 예를 들면 주님의 종말이 언제 옵니다를 말씀하는 게 아니라 마치 일제강점기를 살아갔던 그 백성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듯이 일 세기 있잖아요. 이 말씀을 받았던 일곱 교회 크리스찬들, 그들만이 아니라 그 당시를 살아갔던, 그리고 지금도 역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뭘 줍니까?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요. 혹시 만약에 우리가 정말로 세상과 크게 다를 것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는 이 계시록은 무슨 메시지냐면 되게 되게 진한 진한 경고의 경고의 메시지예요. 아, 여러분 이제 저희가 본문을 살필 때에 좀 분명히 두 개의 두 개의 메시지가 같이 공존할 겁니다. 누구에게는 구원의 메시지로, 누구에게는 때로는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로. 늘 이 둘은 같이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마치 양날의 검. 그냥 우리 안경 많이 끼셨는데 뭐 안경 같은 거. 그냥 오른쪽 왼쪽 두 개 다 한쪽 없으면 못 끼잖아요. 밸런스가 안 맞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것 같은 거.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맞아, 오늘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로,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이 삶의 이 모습들이 결코 후지지 않은, 오늘도 소망 가운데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게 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각오와 결단들을 끊임없이 우리들로 하여금 일으키게 만든다는 거죠. 제가 하나 그 흥미로운 통계를 하나 들어봤어요. 어, 아무래도 이제 시대가 좀 불안하면, 그리고 자기의 뭐 미래나 자기 장래가 좀 이렇게 좀 암울하시면 대부분 이제 요즘 젊은이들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대부분 어디로 많이 가십니까, 여러분? 전보로 많이 가죠. 여러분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크리스찬들이 의외로 무속인들을 찾아가는 경우가 간간히 있답니다. 한 몇 프로가 찾아가는 줄 아십니까? 있냐고요? 있대요. 뭐 통계로 나온 거니까 저도 뭐 제가 일일이 발을 <laughs> 뛰어다니면서 확인한 거예요. 통계에 의하면 크리스찬들이요, 의외로 무속인들을 찾아가는 성향이, 경향이 많답니다. 몇 프로쯤 되실 것 같습니까? 십팔 퍼센트요? 칠, 팔 퍼센트. 어, 아주 저렴하게 찍으신 겁니다. 한 이십 퍼센트가 된답니다. 보러 다니십니까? 별로 안 놀라시는 것 같아요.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무속인을 찾아, 뭐 점이 됐든 뭡니까? 뭐 보니 타, 타로로 봅니까? 타로가 됐든 뭐가 됐든 한 오분의 일이 무속인들을 찾아간대요. 왜 찾아가는 줄 아시, 왜 찾아가는 줄 아세요?
이분들이 갔다 오시면 마음이 엄청난 위로를 받으신답니다. 그리고 어, 우리하고 교회하고 그분들하고 차이가 있어요. 그분들의 소위 말하는 정답은 바로바로 나오죠. 거기서 바로 듣잖아요. 당신의 뭐 예를 들면 사주팔자를 보니까, 당신의 뭐를 보니까 당신은 좀 이거를 조심하고, 이거 여름에는 물 조심을 하시고 겨울에는 분명히 눈을 조심해야 돼요. 얼음 조심하고. 아, 저도 할 것 같은데 아마 그것도 제 느낌에는 그분들이 그 하는 것들도 통계, 물론 귀신은 있어요. 귀신의 장난일 수도 있지만 뭐 통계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바닥에서 십 년, 이십 년 하다 보면 분명히 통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어떻든 하여튼 오분의 일이 무속인을 찾아가고 그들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다 뭐, 우린 보통 이거를 교회에서는 뭐라고 얘기하죠? 기복신앙이다라고 얘기하죠. 나오면서 교회에서 받지 못하는 위로를 그분들이 무속인을 찾아가면서 느낀다는 거죠. 아, 지금 무슨 얘기하고 싶으냐면 제가 아, 교회 안에는 어쨌든 확률입니다. 이거는 통계니까 한 오분의 일 그 이상은 분명히 어떤 신앙이요? 기복신앙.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그들이 믿는 그 소위 말하는 그 신이라고 생각하는 그게 뭐 삼신 할매가 됐던 무슨 할매가 됐던 그분들과 크게 차이가 없어요. 결과만 좀, 결과는 뭐라고요? 마음의 위로를 얻으면 돼요. 여러분 이거는요, 기독, 당연히 기독교가 아니라 이건 엄청난 신성 모독이시죠. 제가 이걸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아십니까? 이래서 저희가 지금 역대하 보고 있어요. 이래서 왕들이 끝까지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사회개혁을 일으켜요. 마지막 그들이 하지 않는 거 있죠. 뭐는 제거하지 않습니까? 산당은 제거하지 않죠. 아마도 그런 왕들이 됐든 누가 됐든 아마 이런 마음이겠다. 이거, 이거 하나, 이거라도 붙잡고 싶은 거예요. 이거라도. 그걸 통해서 위로를 받고 싶은 거예요. 철저하게 신성 모독적인 일들을 하는 모습을 봐요. 여러분, 성경에서 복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분, 요한 가까이 우리가 최근에 봤던 거 볼게요. 복은 뭐라고 얘기했죠? 요한복음에 나타나는 복, 제가 마카리오스라는 단어, 복이라는 단어 두 번 얘기했어요. 요한복음에서 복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복이 뭡니까? 라고 말씀드렸어요. 기억나십니까? 오래돼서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뭐가 복이라고요? 섬김이 복이다. 도마할 때 말씀드렸죠. 또 뭐가 복이라고요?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복이다.
이 시대를 강타하는, 이것도 역시 저는 이제 세속화의 하나의 유형이라고 봐요. 이 시대의 강타는 세속화. 상, 대상이 상관없죠. 누구라도 상관없는 겁니다. 뭐만 받으면 됩니까? 대상이 누구든지 상관없이 나는 위로만 받으면 되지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산당을 제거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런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교회에게 오늘 요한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세요. 계시록을 통해서 야, 너희들 끝까지 끝까지 이 믿음 위에 든든히 세워졌으면 좋겠다. 세속화의 물결이 너희들을 이 믿음의 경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만 더 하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제가 씨제일 말씀드렸어요. 계시록은 어, 미래에 관심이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미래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근데 왜 자꾸 계시록을 미래로 자꾸 밀어버리냐는 거예요. 참 많이 안타까워요, 개인적으로. 죄송합니다. 저 잘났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목사님들이 조금만 공부하시면, 책을 조금만 더 읽으셨으면 이 정도 내용은 제가 창작해낸 게 아니라 책을 조금만 더 읽으시면 이 정도 내용은 다 신학 아, 책에 나옵니다, 여러분. 미래는, 미래에 그들은 관심이 없어요. 왜냐하면 미래는 철저히 우리의, 우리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미래는 누구의 영역이라고요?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근데 감히 인간이, 여러분 마가복음 기억나십니까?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심지어 누구도 몰라요? 아들도 모른다. 누구만 아세요? 아버지 하나님 그분만 알고 계신. 무슨 얘기인가? 아들이 열등하고 아버지가 뭐 고등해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그분의 다시 오심은 누구의 누구의 영역, 누구의 주권이라는 겁니까? 아버지 하나님은 그분의 그분의 결정에 의해서 그분이 결정, 그분이 오시면 오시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발자국 소리가 들리든지 뭐 상 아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누구도 몰 그분이 오시면 그날이 주님의 재림날이세요. 계시록이 하고 싶은 얘기 뭐라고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언제 내가 올지 이천 년 후, 삼천 년 후 뭐 그림자가 발자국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시간은 철저하게 뭐 중심이라고 그랬습니까? 현재 지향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하루 신실하게, 오늘 하루 신실하게 너희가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아냈으면 좋겠어요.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지 않았냐? 그죠? 과거에 도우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에 살아가는 너희들, 현재 너희들, 이 땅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너희들의 삶을 당연히 지켜 보호해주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정리합니다. 철저하게 시간은, 계시록은요, 시간은 어디 지향적이요? 현재 지향성을 갖고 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내일 말고요. 내일은 내일 또 하시면 돼요. 오늘, 오늘, 오늘 하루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역에 맡기시고 오늘 하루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시는 것. 일 세기만이 아니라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지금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요한계시록 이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수고와 인내를 내가 압니다. 주님이 당연히 아시겠죠. 낙심하지 마시고 세속화의 물결에 휩쓸리지 마시고 끝까지 이 믿음의 삶을, 이 믿음의 경주를 여러분이 오늘 하루 신실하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시면서 그런 복된 삶을 여러분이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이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그의 증언이 참인 줄 여러분 아십니까? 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점쟁이 찾아가시면서 그분들 통해서 위로받지 마시고요. <laughs> 마지막 마무리합니다. 참된 복됨은, 요한복음 메시지를 마무리합니다. 참된 복됨은 섬기는 게 복되고 보지 않고 믿는 게 복되다란 그 요한의 음성을 다시 한번 저희가 기억하시면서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낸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러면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고민해 보십시오. 그런 복된 삶을 살아내는 그런 믿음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이 공동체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